경찰에게 아무 말 하지 마라. 시간을 끌어라. 친절하게 말해라. 다른 변호사님들께서 이미 많이 말씀해 주셨던 뭐 이런 뻔하디 뻔한 그런 말은 다 배제를 했습니다. 경찰에게 바로 선생님 소리 나오는 딱 한 가지 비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사람의 고통만 포커싱하는 변호사 조범수 변호사입니다. 오늘 제가 포커싱할 주제는 바로 경찰조사 대응법입니다. 여러분, 경찰서에서 경찰과 대면하는 게 긴장되시죠? 가슴도 뛰고 식은땀도 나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눈물을 흘리시기도 하죠. 그런데 그거 아세요? 경찰도 여러분이 어렵습니다. 사람을 처벌하려면 고의를 입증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게 쉽지가 않기 때문이에요. 생각해보세요. 제가 100% 잘못했습니다. 수사관님 말씀이 다 옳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몇 명이나 되겠어요? 대부분 아 전혀 몰랐다, 그럴 의도 전혀 없었다, 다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경찰도 사실 미치는 겁니다. 70, 80년대만 해도 강압수사가 종종 행해지고 했지만 이제 절대 그럴 수 없는 시대잖아요. 경찰도 똑같이 여러분이 어렵습니다. 어쨌거나 우리는 방어하는 입장이니까 튼튼하게 방어해야겠죠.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딱 한 가지만 아시면 됩니다. 경찰에게 아무 말 하지 마라. 시간을 끌어라. 친절하게 말해라. 다른 변호사님들께서 이미 많이 말씀해 주셨던 뭐 이런 뻔하디 뻔한 그런 말은 다 배제를 했습니다. 경찰에게 바로 선생님 소리 나오는 딱 한 가지 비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꼭 끝까지 보시고 이것만큼은 조심해야겠다, 반드시 알아가셨으면 좋겠어요. 변호사님, 왜 이렇게 나를 귀찮게 하세요? 저는 저와 함께 하시는 의뢰인 입에서 이 말이 나올 정도로 의뢰인을 귀찮게 합니다. 의뢰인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이 조서에 그대로 적힐 거고 의뢰인이 어떻게 대답하느냐에 따라서 의뢰인의 인생이 무너질 수도 있다는 거를 뻔히 알기 때문이죠. 실제로 이렇게 귀찮아 하시는 분은 있어도 싫어하시는 분은 여태까지 없었습니다. 이런 시뮬레이션 같은 거를 안 하시고 바로 경찰서로 동행하시는 변호사님들도 물론 많지만 제 방식은 아닙니다. 무대에 서기 전에 리허설 하는 것처럼 경찰서에 동행하기 전에 먼저 꼭 시뮬레이션을 해야 합니다. 그 시뮬레이션을 지금부터 그대로 해볼게요. 보이스피싱 사건입니다. 이 돈이 범죄에 쓰일 거라는 거 알고 있었죠? 아니요. 그것까지는 몰랐는데요. 그래도 뭔가 불법적일 거라는 인식은 있었잖아요. 아니요. 뭐 불법적인 것까지는 잘 몰랐는데요. 그래도 뭔가 조금 이상하긴 했잖아요. 그죠? 아니요. 뭐 그렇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아주 조금 미심쩍긴 했죠? 뭐 조금 미심쩍기는 했죠. 이렇게 대답한 순간 뚫렸습니다. 경찰관한테 말려든 거예요. 뭐가 잘못된 걸까요? 여러분, 경찰들이 왜 이렇게 집요하게 물어보는지 아세요? 어떻게든 여러분이 이 범죄에 있어서 고의가 있었다는 거를 밝혀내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아, 범죄 저질렀잖아요? 이렇게 몰아붙이기만 하면 이 조사를 받는 분들도 다 준비를 할 거기 때문에 아, 전 정말 몰랐어요 라고 잡아댈 확률이 높죠. 그래서 일종의 그런 회유성 질문을 통해서 함정을 파는 겁니다. 흔히 말하는 이 미필적 고의를 인정하게끔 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 경찰에 이 기술 하나만 조심해서 신중하게 대답을 해도 일단 최소한 절반은 먹고 들어간다고 장담합니다. 아니, 그럼 계속 아니요 라고 하면서 잡아떼기만 하면 아, 정말 괜찮은 거냐? 궁금하실 수도 있죠. 물론 명백한 잘못을 저지르셨고 이제 증거도 명백하게 다 있고 이럼에도 불구하고 무조건 부인하라는 거는 아니에요. 경우에 따라서는 오히려 불리해질 수도 있겠죠. 인정할 거는 인정하고 부인할 거는 끝까지 부인해 가면서 경찰분들하고 줄타기를 해야 됩니다. 이 영상 보시는 여러분, 이제 경찰 그리고 변호사의 핵심 스킬을 알았으니 혹여나 변호사 없이 나 혼자도 잘할 수 있겠군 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가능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사람마다 이 이해의 정도와 잘 해냈다는 것의 기준은 다르죠. 그리고 그게 실제 잘 이뤄졌는지에 대한 평가는 안타깝게도 한참 뒤인 형사재판 결과에서나 알 수 있습니다. 저를 포함한 많은 변호사님들도 경찰 소환 조사 때 정말 철저히 준비하지 않으면 힘이 들거든요. 전문가인 우리들도 사전에 철저한 전략을 세워야 해요. 그냥 아, 집요한 뭐 경찰 질문 그냥 이렇게 부인하시고 잘 해보죠, 이렇게 느낌만으로 경찰 조사 출석을 대응을 하시면 실질적인 대응이 잘 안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 경찰분들도 프로시기 때문에 예상치 못한 함정들도 많이 파시고 또 당사자분들도 당황해가지고 횡설수설 하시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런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혼자 할 수 있어요, 경찰서로 바로 가세요 라고 할 수는 없는 겁니다. 정말 가슴 아픈 경우가 딱 이런 경우입니다. 처음부터 저와 함께 했다면 재판까지 가지 않고 수사 단계에서, 정말 경우에 따라서는 경찰 단계에서 끝날 수 있는 사건이었는데 지식인에 물어보시고 유튜브 보시고 혼자 대응을 하시다가 결국에 재판까지 받게 되는 그런 경우들이 은근히 존재하거든요. 나중에 무죄 받으면 뭐 하나요? 무죄 받기까지 그 긴 시간 싸움 동안 내 삶은 망가질 대로 다 망가졌는데, 처음 변호사를 시작할 때부터 제가 확실하게 세우고 지금까지 지켜오고 있는 원칙이 하나 있습니다. 나는 누구보다 의뢰인을 귀찮게 하는 변호사가 될 것이다. 단지 통화만으로, 또 멀리 있으니까 단지 글만 읽고 사건을 대비하는 변호사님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래야 한 번에 많은 사건을 처리할 수도 있고 또 새로운 사건들을 빨리 맡을 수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그런 변호사가 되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소송을 하고 있는 의뢰인 입장에서는 내 사건이 인생의 전부거든요. 사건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변호사가 전략은 잘 세우고 있는지, 하루하루가 피말리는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설령 의뢰인이 평양에 있더라도 반드시 직접 찾아가서 대면한다. 제가 여태껏 지켜오고 있는 원칙이자 각오입니다. 경찰 소환 조사를 앞두고 가슴 아픈 시기를 보내고 계신 분이 계신가요? 저랑 대면하시죠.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당신을 귀찮게 하면서 철저히 함께 하겠습니다. 가족에게도 털어놓기 힘든 사정, 저에게는 들려주세요. 제가 듣고 있는 이상 당신 이야기는 혼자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